머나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, 사랑하는 부모 형제 이 몸을 기다려 천리타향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 잔 술에 서름을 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.
EPD 세계 유일 특허로 주요 10개국 특허, 국내 7개 부문 특허 기술을 보유한 EPD. EPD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경험, 체감할 수 있는 엔진 소음 감소, 발끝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엑셀 페달감, 확연히 느껴지는 가속 파워, 즉각적인 브레이크 반응, 장착 후 바로 매연이 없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
천리타향 낯선 거리
자동차 최적화와 경제적 이익은 물론 환경까지 지켜주는 EPD.
헤매는 발길 한 잔 술에 서름을
국제발명대회 금상 수상, 특허청 기술가치평가 150억 원 인증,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기술력 EPD.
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
이제 EPD 하나로 운전이 즐거워집니다. EPD.
달려갑니다.